네, 이번 이십오 년도 고진감래. 자, 고진감래가 시작이 되었죠. 아이들 고등학교 입시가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맞는 고등학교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 어, 학교마다의 컨셉이 좀 많이 달라요. 운산고등학교를 첫 번째 시험으로 보는 이유가 뭐냐면, 그나마 가장 간단한 학교 중에 한 학교이기 때문에 운산고등학교 시험을 통해서 아이들끼리의 시험에 고등학교에 대한 감을 좀 잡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운산고등학교의 기출 분석은 제가 따로 링크를 보내주신 그 기출 분석을 보거나 어, 블로그를 보시면 기출 분석을 보실 수 있을 테니까 그걸 확인해 보시고요. 어, 오늘은 이제 주요 문제를 몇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십일, 십일 번부터를 보게 되면 십일 번은 어떤 다항식을 나누었을 때, 자, 식이 사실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죠. 자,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일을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이 엑스 플러스 일로 나누라고 시켰는데 x 더하기 이분의 일을 나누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었던 조립제법은, 그죠? 조립제법은 무조건 x 빼기 알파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물어보는 거죠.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무조건 x 앞에의 계수가 일인 상태에서의 x 빼기 알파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책에서 물어보, 문제 물어보고 싶었던 어, 이 엑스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할 수가 없어요. 조립제법을 이용하게 되면 반드시 x 더하기 이분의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립제법을 이용을 해서 맨 처음부터 만들어낸 문제는 x 더하기 이분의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에 여기는 이만큼이 몫이죠. 이게 에프엑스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얼마냐면 에프엑스가 사 엑스의 제곱에 빼기 이 엑스 더하기 a 더하기 일이 우리 에프엑스가 되죠. 자, 이제 이 에프엑스에서 이제 변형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갈 때의 변형은 어떻게, 어떻게 넘어가는 거냐면, 자, 페이지 넘어가 버렸는데, 이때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은 여기에서, 자, 보시죠. x 더하기 이분의 일에 에프엑스가 있었고 더하기 일이 있었으면 여기 있는 요 항에서 이를 끄집어오는 겁니다. 이 엑스 더하기 일로 끄집어오게 되면 여기는 이분의 일 에프엑스를 곱하기를 해줘야지만 위의 식과 얘가 똑같아지죠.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똑같고 얘랑 얘가 같죠. 그래서 위치상 보게 되면 이만큼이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지엑스입니다가 될 수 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할 수, 구하고 싶었던 관계는 에프엑스의 이분의 일 배가 지엑스입니다라는 관계를 가져올 수가 있었죠.
자, 그래서 자, 이제 이 관계를 가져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게 되면은 일단 여기서 a 값부터 구할 수 있어요. 얘를 쭉 더하기 하게 되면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한 값이 일입니다 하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는 하고 풀어주게 되면 얘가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서 a 값이 일입니다가 나왔죠. 그래서 a 값이 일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물어보는 a 더하기 에프 일 더하기 지 일이 얼마냐 물어보면 에프엑스는 이게 에프엑스니까 그럼 여기서 나오는 에프 일은 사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가 되겠죠. a가 일이었을 거니까. 그러면 지 일은 얼마냐면 지 일은 이분의 일 에프 일일 거라서 요 값이 지금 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a가 일이고요. 에프 일은 사고요. 지 일은 이어서 정답이 칠이라는 답을 가지게 되죠. 자, 이렇게 조립제법을 이용한 항등식의 변형을 물어보는 문제죠. 자, 이거는 우리가 보는 문제에서 좀 중간 레벨, 중하 레벨의 문제, 항등식에선 기본 문제로 볼 수 있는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자, 다음 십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은 어, 개인적으로 제가 이 차 함수를 수업을 할 때 아이들한테 가장 많이 강조를 한 게 식을 보는 순간, 자, 에프엑스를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하는 임의의 이 차식에서 축을 구하는 공식, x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는 축을 구하는 공식. 자, 이 축 구하는 공식을 이 차 함수에서 가장 기본 레벨로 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식을 보는 순간 얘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얘를 어떻게 보면 좋냐면 얘를 마이너스 이분의 b에 a분의 일을 뗀다고 친다면 일 차항 절반의 부호 반대에서 최고차항을 분모에 잡아줬다 혹은 나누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사실 이 문제에서 먼저 보이는, 가장 먼저 보이는 조건은 바로 요 나 조건이죠. 이 나 조건이 이 문제의 거의 끝이죠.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어떤 그래프가 어떤 값보다, 함수 값보다 작은 값을 가져야 한다. 왜 작은 값을 가졌을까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때 요 가장 큰 값이 x가 이였을 때의 값이란 뜻입니다. 이 값, 이, 이 문제가 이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x가 이였을 때의 함수값보단 작거나 같다. 따라서 x가 이가 축이었다.
그래서 여기선 a 값이 사라는 답이 그냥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 문제는 여기에서 a 값을 구하려고 정리하는 순간 이 문제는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이 문제에서 a 값이 그냥 사라는 게 그냥 나올 수밖에 없고 이제 가 조건을 대입을 해서 b의 값만 구하면 끝나는. 자, 저희 학원에서 어느 정도 공부를 했다고 한다면 요 십이 번 정도는 정말 무난하게 문제를 풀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음으로 십삼 번을 볼까요? 자, 십삼 번을 보시죠. 자, 자, 지금 계속 이차 함수의 해석력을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서 문제에서 어떤 것들 건드리냐면 항상 이 문제의 시작은 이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나 부터 보시는 겁니다. 항상 모든 이차 함수는 최고차항의 부호 혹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가장 기본 베이스죠. 여기 문제에서는 어떠한 조건에도 최고차항에 대한 이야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가 a인 이차 함수라고 본다면, 얘라고 본다면 어, 물론 다, 적으, 다 잡으시면 돼요. 얘가 bx 나왔을 거고 여기서 f가 y축과 만나는 상수항이 삼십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삼십이 잡혔을 거고요. 이때 에프엑스는 y는 사 엑스와 만나는 두 점, 만나는 교점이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에서 사 엑스를 뺐을 때의 방정식의 두 근이 최고차항이 있는 상태에서 두 근이 영이기 때문에 x제곱 두 근의 합이 이가 나오고 곱은 마이너스 십오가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십오라는 마이너스 십오라는 근과 계수 관계에서 값을 구할 수가 있죠. 됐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요 에프엑스는 전개했을 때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사라서 빼기 사의 x 마이너스 십오 에이라는 에프엑스 값을 구할 수가 있죠. 그럼 이 함수의 축이 얼마일까요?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축을 구하고 축에서의 최대값을 구해 보세요 라고 문제를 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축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잡았던 요 에프엑스와 지금 변형식에서 나왔던 요 에프엑스를 비교해 보게 되면 a 값이 마이너스 이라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의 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얘가 마이너스 사라서 플러스 팔 엑스 더하기 삼십입니다. 될 거라서 우리의 축이 x가 이였을 때의 축이 나왔기 때문에 x가 이일 때의 축의 값은 마이너스 팔 더하기 십육 더하기 삼십이라서 삼십팔이라는 최대값을 구할 수가 있었다.
자, 지금 위에서도 나왔던 문제지만 이 차 함수에 대한 최대와 최소를 물어보는, 축을 물어보는 문제 연습을 어, 공통수학 일에서, 이게 이십사 년 문제라서 공통수학 일, 이라는 교육과정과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문제는 거의 똑같은 거기 때문에, 자, 이 차 함수에서의 해석력을 물어보는 문제, 그러니까 사실은 일 학기 중간고사, 일 학기 기말고사의 가장 메인 스테이지입니다. 어, 이런 문제들을 잘 볼 수 있으시면 좋죠. 자, 우리 십오 번 봅시다. 십오 번 보시면 x가 t라는 자, 어떤 어, y축과 평행한 한 직선과 두 이차 함수의 교점을 p와 q라고 한다면 a좌표와 b좌표가 꼭지점인지 아닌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의 함수 넓, 아니, 넓이의 최소값을 물어봤죠. 자, 됐습니까? 자, 여기서 우리한테 뭘 물어보고 싶었을까? 자, 여기에서 직접 너희들, 우리한테 지금 넓이를 구했을 때 이 넓이를 t에 대한 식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넓이를. 넓이가 t에 대한 식이 나오게, 나오게 되면 그래서 그놈에 대해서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는 요 식에 대한 최소값을 구하는 t에 대한 이 차식에 대한 최소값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문제는 사실 정말 심플한 문제입니다. 자, 다시 여기서 이 문제에서 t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풀죠? 라고 말하는 순간부터 이 문제는 틀린 답이고요. 그냥 t는 그냥 존중하고 인정해주면 돼요. 그러면 p좌표가 t, 이티의 제곱 빼기 사 티 더하기 삼이 나오는 거고, q는 t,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육 티 빼기 칠입니다. 라는 이렇게 생긴 피큐 좌표에서, 자, 여기 보세요. 이 피에이큐비의 넓이를, 얘의 넓이를 삼각형 피큐에이와 삼각형 피큐비의 넓이의 합으로서 얘를 나눠볼 겁니다. 그럼 여기서 밑변의 길이가 있었고 A에서 높이, 밑변의 길이에서 B에서부터의 높이가 있죠. 이때 여기서 우리가 에이큐라는 높이를 우리가 에이치 원, 여기를 우리가 에이치 투라고 본다면 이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피큐의 길이 곱하기 에이치 원이라는 높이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피큐의 길이에서 곱하기 에이치 투라는 길이가 되죠. 그럼 얘를 우리가 정리해서 묶어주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피큐 곱하기 에이치 원 더하기 에이치 투가 되죠. 근데 여기서 에이치 원 더하기 에이치 투가 얼마냐면 여기에서부터 A에서 B까지, 여기서 보이는 요 A라는 점에서 B라는 점까지의 이만큼의 거리가 될 거기 때문에 X값이 일이고 X값이 삼일 거라서 이만큼 길이가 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앞에 거 좀 지우고 결국은 이 문제는 뭐가 되냐면 이니까 넓이가 피큐의 길이와 같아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피큐의 길이는 피큐는 x값이 같은 값이기 때문에 y값 길이의 차이죠. y값 길이의 차이니까 얘가 지금 이티의 제곱 빼기 사티에 더하기 삼에서 빼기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육 티에 빼기 칠 이 될 거라서 따라서 피큐의 길이가 얼마냐면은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십 티 더하기 십이라는 값이 나오죠. 그래서 최소값은 언제 가냐면 t가 삼분의 오였을 때 t의 값을 가지게 될 거라서 삼분의 오를 대입하게 되면 삼 곱하기 구분의 t가 아니고 오죠. 삼분의 오가 축일 거라서 구분의 이십오 빼기 십 곱하기 삼분의 오 더하기 십이라서 삼분의 이십오 빼기 삼분의 오십 더하기 삼분의 삼십이라서 요 값이 삼분의 오라는 답을 가지게 되죠. 이게 m이죠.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육 엠이었기 때문에 정답이 십이란 답을 가지게 된다. 자, 넓이를 쪼개서 문제를 풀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조금 천천히 너무 급하게 보지 말고 도형을 내가 뭘 구할 건지를 잘 보시게 되면 문제를 당연히 쉽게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십육 번 보시죠. 복소수의 순환을 물어보는 그런 문제. 사실 이거는 복소수 문제를 조금만 반복했다고 한다면 너무나 수월하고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하면서 가볼까요? 자, 제트엔이라는 복소수가 일 빼기 i분의 일 플러스 i, 일 빼기 i, 일 플러스 i의 n승이 있을 때 요걸 아무것도 건드지 않았어요. 요 n이 그대로 오죠. 우린 여기에서 괄호 안에 있었던 요것만 정리하죠. 얘를 유리화하면 얼마 나오냐면은 이분의 이아이가 됩니다. 자, 이 정도 유리화하는 거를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신다면 곤란하죠. 이분의 이아이 때문에 따라서 제트엔은 i의 n승입니다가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i의 n승이니까 여기서 지금 물어보는 게 제트엔이면 봐. z의 이엔승은 i의 이엔승인 거고요. z의 삼엔승은 i의 삼엔승, z의 사엔승은 i의 사엔승, z의 오엔승은 i의 오엔승이었다고 한다면 여기에서 얘는 그대로 i의 n승, 얘는 마이너스 일의 n승, 얘는 마이너스 i의 n승, 얘는 일의 n승, 얘는 여전히 i의 n승이 되죠.
얘를 우리가 더하기 할 겁니다. 더하기 할 건데, 그러면 더하기 하게 되면 i는 i끼리 한번 써볼까요? 자, 이 곱하기 i의 n승에 마이너스 일의 n승에 그리고 마이너스 일의 n제곱에 일의 n제곱이 나오는데, 이때 만약에 n이 짝수가 돼버리게 되면, n이 짝수가 되면 여기 있는 요 숫자 두 개가 뭐가 될까요? 이가 되겠죠. 이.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답이 i라는 정답을 만들어낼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n은 맨 처음부터 홀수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홀수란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일단은 마이너스 일의 n승하고 일의 n승을 날려버리죠. 홀수이기 때문에 얘는 영을 만들어 버리고, 이제 홀수라고 했으니까 여기 i 있죠? 자, 그럼 여기서 홀수니까 따라서 주어진 식이 이 곱하기 i의 n승이고 얘는 마이너스 i의 n승이 나오죠. 홀수니까요. 자, 아니면 여기서 좀 더 찜찜하시면 여기서 홀수인데 n이 일에 대한 이야기인지 삼에 대한 이야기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항상 복소수 문제가 조금 찜찜하게 나왔다고 한다면 어, 여기가 일인지 이인지 삼인지 사인지를 보시면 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홀수가 나오게 된다고 친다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정리가 될 거냐면, 첫 번째 n이 사 케이 더하기 일의 모양이었을지, 두 번째 n이 사 케이 더하기 삼의 모습이었을지를 보시면 되죠. 자, 이제 여기서 조금만 얘를 작게 만들어 볼까요? 자, 자, 여기서 우리가 좀 넘겨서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n이 사 케이 더하기 일이었다고 친다면 이 곱하기 i의 사 케이 더하기 일 승 더하기 마이너스 i의 사 케이 더하기 일 승이 되면 얘는 이 곱하기 i가 될 거고요. 그죠? 그리고 더하기 얘는 마이너스 i가 될 거라서 우리가 찾고 싶었던 i란 정답이 나오죠. 근데 얘에 더 치면 이 곱하기 i의 사 케이 더하기 삼 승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마이너스 i의 사 케이 더하기 삼 승이 되면 얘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i가 되죠. 얘가 반대로 플러스 i가 될 거라서 얘가 마이너스 i라는 정답이 나오게 되죠. 안 되죠. 그래서 우리 정답은 뭐가 돼야 될까요? 이것만 우리의 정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정답은 문제에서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최대값이었을 거니까 우리 정답은 사 케이 더하기 일의 모습일 거니까 최대값은 구십칠입니다라는 정답을 가져올 수가 있다. 이렇게. 그쵸? 음, 이렇게 구십칠이라는 최대값을 가져올 수가 있다.
복소수에 대한 거듭제곱을 물어보는 문제라서 어, 사실 풀이를 해주고 있지만 다른 학교 시험이었다면 소하고등학교라든가 광복고등학교 시험이었다고 친다면 이 정도 문제는 정말 전부 다 기본 문제라고 치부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난이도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번 시험에서 가장 어려웠던 십칠 번 문제를 마저 끝내고 나머지는 저희랑 같이 문제를 풀 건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더 복잡한, 더 간단한 문제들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십칠 번 문제를 좀 더 쉽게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까요? 십칠 번 문제에서 일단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어, 이런 문제 유형에 대한 기본적인 스킬을 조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어, f라는 함수에서 어떤 값을 넣었을 때 이 값이 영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에프엑스는 x 빼기 얼마 얼마라는 인수를 가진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지금 어, f의 삼 빼기 알파가 상당히 보기 불편하죠. 보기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삼 빼기 알파가 뭘 말하고 있었던 거냐면 여기에서 주어진 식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자, 좀 더 다시 써볼까요? 자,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영이라고 한다는, 자, 여기 본 페이지에 씁시다. 자, 본식에서 보게 되면, 자, 어, 이 방정식이 두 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이었다. 알파 곱하기 베타가 일이었다는 근과 계수관계를 쓸 수가 있죠. 여기에서 항을 넘겨버리게 되면 베타가 뭐가 될까요? 삼 빼기 알파가 되죠. 똑같이 쓰면 알파가 뭐가 될까요? 알파가 삼 빼기 베타라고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알파 곱하기 f의 삼 빼기 알파는 일을 변형하면은 어, 알파 넘어간다고 치면 f의 베타가 알파분의 일입니다 라고 얘가 변형이 됩니다. 됐을까요? 됐죠. 자, 이때, 이때 여기서 또 뭘 봐야 될까요? 알파 곱하기 베타가 일이기 때문에 알파분의 일이 얼마일까요? 베타죠. 지금 이걸 왜 하고 있을까요? 베타로 시작하면 식이 베타로 끝나야 됩니다. 알파로 시작하면 알파로 끝나고 베타로 시작하면 베타로 끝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가 조건을 정리하면 뭐가 나오냐면은 F알파가 F알파입니다. F베타가 베타입니다는 이런 말을 쓰고, 쓰고 싶었던 거죠.
그러면 따라서 F 알파에서 알파를 뺀 게 영이죠. 똑같이 말하면 F 베타에서 베타를 뺀 건 영이죠. 무슨 말일까요? 에프엑스 빼기 x는 영이라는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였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x가 두 근이 알파, 베타를 가지는 식이 요 식이기 때문에 근이 알파, 베타로 가지는 식이 얘라는 건데 요 식에 최고차항 계수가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앞에도 언급했지만 무조건 최고차항 계수. 그래서 여기서 키포인트는 그 알파랑 베타를 근으로 가지는 방정식이 있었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있었다. 그러면 정리해서 따라서 에프엑스는 k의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일에 더하기 x입니다가 될 거고, 이때 나 조건에서 에프 일이 삼이라고 했으니까 일 대입해주면 k의 일 빼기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죠. 그래서 k 값은 얼마? 이가 되었다라고, 마이너스 이죠. 어, k 값이 그쵸, 마이너스 이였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k 값이 마이너스 이 나왔으니까 에프 이의 값을 얼마든지 구해낼 수가 있겠죠. 자, 어떤가요? 자, 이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음, 운산고등학교의 어, 작년 이십사 년도의 기출문제였습니다. 중간고사 문제였고요. 어, 기출 분석을 아까 링크를 보여드린다고 했었지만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레벨의 문제가 없습니다. 어, 이때 말한 상, 중, 하 레벨을 쉽게 말하면 어, 시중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센이란 책이 있으니까, 혹은 뭐 마플 시너지, 마플 교과서로 예를 들게 되면 어, 센이란 책에서 스텝 B 정도의 레벨이 능숙하다. 혹은 센이란 책의 스텝 C에서 기본, 어, 스텝 C에서 어렵지 않은 문제를 내가 풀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운산고등학교 문제에서는 내가 어려워서 못 푸는 문제는 없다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누가 더 능숙한가, 누가 더 완벽하게 숙지를 하고 있나 라는 싸움이기 때문에 교과서와 학교 프린트 그리고 기본기를 다진다면 운산고등학교에서는 높은 점수를 받는 게 가능하다. 어, 근데 제가 설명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운산고등학교에서 높은 점수를 가질 거니까 난 좋아 가 아니죠. 높은 점수는 나만 받는 게 아니죠. 나도 받고 친구도 받고 모든 친구가 높은 점수를 받기 때문에 이렇게 실수 싸움으로 가는 시험은 올바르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운산고등학교는 수학적으로 공부가 많이 된 친구들한테는 어, 좋은 학교가 아니다. 많이 아니라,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기본기가 다져진 상태에서 운산고등학교를 간다면 다소 아쉬운 결과를 가져갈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운산고등학교는 조심스럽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운산고등학교 이십사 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에서 주요 문제에 대한 해설을 여기까지 하고요. 어, 고진감래는 육 차까지 이어질 거기 때문에 어, 차츰차츰 학교를 높여가면서 풀어가면서 학교에 맞는 스타일과 어, 자기의 공부의 성향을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